오늘은 오뎅탕을 끓일 거거든.
오뎅탕.
칼큼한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씨 넣은 다시야.
음.
그리고 다시 낼 때 물을 아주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넣어놔. 시원한 맛 내고.
음. 이것도 물르면 먹겠지?
음, 먹으면 맛있어. 오뎅탕에 오뎅을 그냥 쓸어 넣어도 되는데 타먹는 느낌 내기 위해서.
네. <laughs> 사 먹는 느낌?
음,
음, 파는 것처럼.
음.
빨간 것도 맛있는데.
빨개 떡 해가지고.
음, 빨갛게 한 어묵도 맛있어. 에이, 한 네 번씩 꽂으십시오. 이 세 번 꽂으면 이거 먹을 때 좀 그렇지 않나? <laughs> 엄마, 세 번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세 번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왜 화 안 내요?
<laughs> 아니, 내가 하는 건데 뭐 네가 그렇게 얘기해봤자 내가 안 하는 것만인데 <laughs> 화낼 필요가 뭐가 있냐?
근데 좀 많이 찌글찌글해야 좀 어묵이 더 있어 보이지 않나?
이렇게 좁히면 되지. 이렇게.
또 좁히면 이상하더라.
그건 알아서 해먹어. 열 개는 만들어야지.
어, 열 개 많죠. 지금 엄마 우리 떡볶이도 해먹고 쫄면도 해먹을 건데.
너만 입이냐? 아빠는 안 줘?
그러네.
세 개씩만 먹어도 아홉 개다.
맞네요.
이렇게 해도 되겠다.
그렇죠. 제가 아까 그 말 한 겁니다. 네 개. 제가 이렇게 해달라니까. 봐봐. 저 세 개랑 이게 네 개랑 뭐가 더 이뻐?
그래. 낫네.
그치?
응.
미적 감각은 내가 더 있다니까.
<laughs> 이렇게 해놓고 대파는 크게 그냥 듬성듬성.
너무 크다 이건.
이거 건져 먹는 게 아니라 국물 내는 거야.
어, 엄마 이거 지금 끓고 있는데 빨리 안 넣어요?
응? 좀 우러나게 놔둬.
좀 더 우러나게?
음, 어묵은 국물이 맛있어야 되니까 좀 많이 우러나야 돼.
뭐 이제 다 된 건가?
어느 정도 육수가 우러났으면 이것만 건져내고 무는 그냥 계속
네. 계속?
어, 뭉근하게 끓여야 돼. 여기 아까 꽂아놓은 어묵을 넣어.
오.
다시다 한 스푼만 넣어. 간장으로 양념을 해도 되는데 지금 보다시피 국물이 너무 진해.
네. 간장은 전혀 안 넣어?
간장 넣으면 너무 시커매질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맛소금으로 살짝만 간하자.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
아까 크게 썰어놓은 파 있지?
네.
그거다.
와, 이건 진짜 간단 그 자체다.
할 게 없어 이거는. 그냥 계속 뭉근하게 끓여서 먹는 거야.
음, 저렇게 꼬치 안 만들고 그냥 어묵 먹으면은 뭐 더 할 것도 훨씬 더 줄어들겠네?
음, 옛날에는 이런 꼬치를 안 꽂았어. 엄마 학교 다닐 때는 그냥 어묵을 쓸어서 넣거든.
음.
학교 가는 목적이 학교 앞에서 파는 이 어묵 사 먹으려고 가는 게 목적이었어. <laughs> 그럴 때가 있었어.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 무쪼가리 하나라도 더 주면 그렇게 행복하고.
그럼 학창시절에는 항상 배고프지. 끝?
음, 계속 끓여야 돼 이거는. 떡볶이 만드는 동안에도 옆에서 계속 끓게 냅두자.
알겠습니다.
음. 계란 먼저 삶자. 떡볶이 하기 전에.
어허, 계란 많이 삶네.
다섯 개는 떡볶이에 들어갈 거고 하나는 쫄면에 올릴 거야.
다 계획이 있구나.
음. 잠기게 물을 넣고
음.
소금 반 티스푼, 식초 한 티스푼 넣어줘. 그리고 계란은 끓기 시작해서 십 분.
아, 물이 끓기 시작해서 십 분 정도?
음, 그러면 완숙. 팔 분이면은 반숙.
팔 분이면 반숙?
음, 그게 공식화 돼 있는 거야.
그게 또 정해져 있는 거야? 이 상태에서 십 분? 알겠습니다. 와,
십 분 지났거든?
십 분이란 시간 의외로 길다잉.
음. 찬물에 식혀줘. 껍데기가 잘 까지지?
엄청 잘 까지네.
음, 식초하고 소금을 넣어서 그래.
식초랑 소금?
음.
그걸 안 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계란 삶다가 금 가가지고 깨지잖아. 그럼 계란이 흘러나와. 식초를 넣잖아.
음.
그 흘러나오는 걸 방지해. 응고시켜줘.
소금은.
껍데기 잘 까지라고 그러는 거야.
신기하다.
너나 모르지 다.
<laughs> 나처럼 모르는 사람도 있어.
응?
엄마는 한 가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는 것 같아.
뭐?
다 엄마처럼 요리 잘하는 줄 알아.
그래도 기본은 알지 다들.
내가 기본보다 못하네.
하나는 쫄면에 넣을 거야. 어묵은
어묵 뭐 자르는 건 취향이지 뭐.
음, 맘대로 잘라. 무슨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야.
근데 약간 좀 실망이에요.
왜?
오늘 떡볶이 한다고 그러는데 어묵이랑 파랑 떡밖에 안 보여.
음. 기본적인 국물 떡볶이 할 거라고 그랬잖아.
나중에 그러면은 햄도 넣고 치즈도 넣고.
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간 떡볶이를 원한 거야?
음. <laughs>
이건 즉석 떡볶이. 파는 이렇게 쓸어 놓으면 돼. 여기에 넣기 나름이야. 양파 넣어도 되고 당근 넣어도 되고 이것저것 많이 넣어도 돼. 그냥 깔끔하게 먹으려면은 이렇게 하는 게 가장 기본이니까 이렇게 먹으라는.
가장 기본적인 맛을 추구하는 거구만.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맛, 다음에는 좀 색다. <laughs>
색다른 빵?
네.
음, 알았어.
오케이.
냄비에 물 천오백 밀리리터 넣어.
네.
고추장은 수북히 두 스푼.
네.
국물 떡볶이는 뭐 육수 같은 걸로는 안 하는 거네?
육수로 하면 더 맛있겠지? 근데 엄마 그냥 물로 해.
그래, 육수는 오뎅탕으로 만족하자.
이거 육수를 안 해도 그 정도 맛이 나니까. 마늘 한 스푼.
국물 양념을 먼저 이렇게 하는 거네.
음, 그다음에 고춧가루 두 스푼. 매우게 먹으려면 고춧가루 많이 넣고.
하긴 예전에 다른 음식 할 때 엄마 이렇게 양념을 먼저 만든 적도 있었는데 그때도 떡볶이 향이 났어.
음, 음. <laughs>
아 진짜로? 아 진심.
다시다, 다시다 수북하게 한 스푼.
어 진짜인데? 떡볶이 향이 났는데? 내 코가 이상한가? 그때 뭐였더라?
설탕 두 스푼.
아니 진짜로 이거 이렇게 만들고 있었다니까?
있겠지.
닭볶음탕!
닭볶음탕에도 고추장을 먼저 넣었어.
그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어 떡볶이 냄새 나가지고 오메? 막 이랬거든.
음.
역시 고추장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게 양념이 다 끝난 거야.
어 이게 떡볶이 양념이 다 끝난 거라고?
음, 기본적인 양념은 끝난 거야. 이따가 다 끓었을 때 살짝 간 봐가지고 좀 싱거우면은 소금을 좀 더 넣든지, 좀 더 달게 먹고 싶으면 설탕을 좀 더 넣든지. 그러면 돼.
아, 요게 이제 더 이상 추가되는 건 없는 거네.
나는 없을 거야.
이게 가장 기본적인 떡볶이의 맛이다.
음, 이제 이렇게 끓어올리려고 하잖아. 그때 계란을 먼저 넣어. 그리고 떡을 넣어.
바로 그냥?
음, 지금은 국물이 이래도 나중에 걸쭉해져.
그렇지.
봐봐봐.
왜냐면 떡이 국물을 흡수하니까.
음.
이거는 쌀떡이야, 밀떡이야?
쌀떡이라고 마트에서 파는데 믿을 수 있겠냐? 그러려니 하고 먹는 거지.
세상 살면서 믿어야지, 그럼 어떡해.
네, 백 퍼센트 쌀떡 아니야?
와, 엄마 이거 진짜 도대체 언제까지 끓여요?
이거 되게 오랜 시간 걸린 것 같지?
네.
이제 십 분도 안 됐어.
어, 배고파서 그런가? 옛날에 엄마 우리 등갈비찜 했을 때 있잖아.
음.
그때보다 더 시간 오래 걸리는 것 같아.
네가 느끼는 체감 온도겠지.
정신과 시간의 방해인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어묵을 넣어.
어묵이 조금 살짝 늦게 투입이 되는구만.
음, 국물이 지금 약간 걸쭉해져가잖아.
음.
얼추 다 돼가는 거야 이제.
아는 맛이라 더 무섭다.
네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 햄 넣고 다 이것저것 넣으면 떡볶이 본연의 맛이 없어.
그런 것 같아요.
이거를 갖다 맛있게 하고 나면 이제 여기에 이것저것 다 넣어도 돼.
그치. 기본기가 중요하지. 와, 어묵도 이제 막 불었다.
음, 이때 이제 파 썰어 놓은 거 넣어.
음, 맛있겠다.
브루스타로 옮겨가지고 이제 살살살살 익혀가면서 졸여가며 먹는 거야.
떡볶이 완성이구만.
음.
좋아.
쫄면 할 건데, 쫄면 이 인분, 두 뭉치, 콩나물 크게 한 줌 정도, 상추는 한 세 장, 오이는 반 개, 당근은 조금만, 계란은 반쪽씩 들어갈 거야.
음. 계란 하나 더 할 걸 그랬다. 하나씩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콩나물 먼저 삶자.
네.
김나지? 보고.
심호흡하고. <laughs>
오이를 채 썰어줘.
네. 그치. 쫄면에 오이 이쁘게 들어가지.
너무 곱지 않게.
씹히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음. 당근은 몇 개만 들어갈 거야. 조금만.
색깔 내주기 위해서.
음.
근데 쫄면에 고추장 같은 거 들어가면 빨간 거 들어가잖아.
그 비비기 직전에 장식을 해야 되니까.
아, 비비기 직전에 그 모양.
음. 상추는 너무 기니까 반 갈라서,
상추 들어가면 맛있지.
계란은 반 갈라놔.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 놔야 돼.
음.
면 종류는 불기 때문에 해자마자 바로 이렇게 나가야 되거든.
음.
양념장 먼저 만들자. 고추장 수북하게. 수북하게 두 스푼이면은 말이 두 스푼이지 한 네 스푼 되겠다, 그지?
음.
고춧가루 두 스푼, 마늘 한 스푼, 설탕 깎아서 한 스푼,
깎아서라는 뜻이 수북하지 않게?
음.
오케이.
미양은 한 스푼, 미림, <laughs> 물엿 요리당 이거 두 스푼,
음. 이 양념장이 새콤 달콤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음. 식초 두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와, 향기, 쫄면 향기가 나.
음. <laughs>
쫄면이 그냥 양념 맛이었구나.
그치. 쫄면 자체 무슨 맛이 있겠어. 야채하고 섞은 양념 맛.
그래, 식감만 조금 약간 특별할 뿐이지.
음.
엄마 그거 알아요?
뭐?
쫄면이 어떻게 보면 실패로 인해서 탄생한 면이래.
어, 어, 어. 맞아.
오, 역시 요리 박사.
설탕 녹을 때까지 충분히 저어주면 이게 양념 끝이야.
오.
음, 됐어. 쫄면 삶은 물을 올려놓고 쫄면을 씻어줄 거야. 이리 와봐.
어우, 단단해.
이렇게 문질러주면 다 나가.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쫄면 씻는 거 한 번도 안 봤다.
음. 다시 보여줄까?
음.
여기가 하나하나 떼려면 힘들잖아.
그렇죠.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려주면 나가. 다 각자 떨어져.
중간 부위는 안 떨어질 거 아니야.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오,
물속에 넣고 하면 다 떨어지잖아.
고무줄 같아.
음, 이거 이 식감이 좋더라.
나도 좋아. 솔직히 분식집 가서 쫄면 시켜 먹습니까? 안 시켜 먹습니까?
나 겁나 시켜 먹어.
겁나 시켜 먹죠.
응, 나 겁나 시켜 먹어. 난 분식집 가면 무조건 쫄면이야.
그럼.
쫄면을 넣어.
네. 쫄면 삶을 때 팁 같은 건 없나?
<laughs> 없어.
전혀 없나?
익을 때까지 푹 삶아줘.
<laughs> 요리 조금 아는 사람들이 내 질문 들으면 참 피식하겠다잉.
<laughs> 또 모르는 사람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아, 아무튼 너무 맛있게 보인다. 이 면조차 맛있게 보인다.
쫄면 삶아가지고 그냥 면만 먹어도 맛있더라.
그건 엄마 식성이 약간 특이해.
나는 국수 삶아가지고 그냥 막 먹는 게 좋아. 넓은 그릇에 하는 이유를 알겠지?
음, 이렇게 막 풀어 헤쳐놔야 되니까.
음.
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쫄면에서 나오는 거야.
익은 걸 어떻게 알아?
감으로 하는 거야. 뭐로 한다고 그래야 되나 이거? 음, 쫄면이 다 익으면은 이 속에 희끗희끗한 게 없어.
네. 조금 약간 투명으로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쫄면은 좀 푹 익혀줘야지, 안 그러면 고무줄처럼 질겨. 이것도 국수처럼 비벼줘야 돼.
<laughs> 면계 비빔밥.
음. 깨를 조금 뿌려준 다음에 양념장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일단은 한 스푼씩만 넣어줘.
음. 모자라면 또 넣고.
그럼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돼.
그렇지. 와, 완성이다.
응.
자, 오늘 하루도 맛있는 음식이 완성되었네요.
음.
<laughs> 국물이 이제는 좀 많이 없다.
이게 이제 계속 걸쭉해져.
끓여가면서 먹어야겠네.
음. 여기 이제 이따가 라면 하나 넣어서 먹으면 돼.
아우, 쫄면에 라면까지?
음. 배부르면 먹지 말고. <laughs> 오늘 김밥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김밥까지는 이제 너무 좀 무리일 것 같아서.
오늘 하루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분식이네요.
음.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